우리는 탄소 중립의 미래를 선도합니다. 혁신적인 플랫폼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최고의 솔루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에너지 절감과 온실가스 감축이 지속되는 법, BEOP. 건물 에너지 사용 최적화, 비이오피는 숫자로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보다 밝은 미래로 나아갑니다. 끊임없이 달려온 시간들. 마침내 새로운 비전을 소개합니다. 건축물 에너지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 건축물 이십 퍼센트 이상 예산 절감. 건축물 온실가스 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 관리로 고객 만족에 힘씁니다. 비이오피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가치 있는 지속가능한 미래. 숫자로 증명하는 비이오피가 되겠습니다.